여러분, 다음 주 월요일에 김켈리의 명랑사회생활 한 팀에 3권씩 선물 보내주는 이벤트 발표하는 거 알고 있죠? 그런데 제가 알아보니까 반마다 규칙이 달라서 아무리 학습 만화라도 가져오면 안 되는 반도 있고 상황이 다양하더라고요. 그래서 당첨자 본인에게 책 3권을 발송하는 방식으로 이벤트를 변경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영상을 올려준 친구들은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이 링크로 들어가서 정보를 제출해주세요. 정보를 제출하기 싫은 친구는 하지 않아도 되고요. 대신 추첨에서는 제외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제출한 정보는 책을 받기만 하면 되는 곳이어서 꼭 여러분 본인이 아니라 부모님이나 할머니, 할아버지, 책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곳이든 정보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벤트 당첨자 발표하는 즉시 이 정보는 모두 다 삭제하니까 여러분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럼 정보를 제출해준 친구들 중에 10분을 추첨해서 다음 주 월요일에 발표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. 안녕!